자, 거란이 침입했다. 그런데 여러분들 거란이 몇 차에 의해서 침입했는지 압니까? 자, 정답은 네, 3차죠. 그래서 3차에 의해서 네, 거란이 어떻게 침입했는지 먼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거란이 1차 침입을 하게 되었는데, 자, 얘네가 침입했었던 원인이 있었다. 자, 그것은 바로 뭐냐면, 자, 송나라 주변에 있는 자, 뭐를 제거하기 위해서, 네, 배후 세력을 제거하기 위해서다. 자, 그때 당시에 20세기에는 자, 요나라하고 송나라하고 뒤지게 싸우고 있었어. 그치? 그런데 이 요나라가 함부로 이제 송나라를 공격하기가 조금 힘든 거야. 자, 왜 그러냐면, 자, 송나라 뒤에는 하트를 보내고 있는 누가 있습니까? 네, 그쵸. 고려가 계속 오, 송나라 막 이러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때 고려가 약하지 않잖아요. 자, 고려 뭡니까? 킹왕짱이요. 그러니까 굉장히 힘이 세요. 그러니까 송나라는 고려를 좀 군사적인 방패로 막고 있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요나라가 송나라를 공격하는데 이게 쉽지가 않아. 그러니까 좋다. 우리가 송나라를 공격하려면 먼저 누구부터 끊어야 되겠어? 고려부터 끊어야 되겠네. 그러면서 고려를 침입한 겁니다. 그쵸? 그러니까 송나라 뒤에 있는 배후 세력, 그 바로 누굴까? 고려. 그러니까 이 고려를 갖다가 제거하기 위해서 이렇게 딱 침입을 한 거야. 자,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요나라가 실제 엄청나게 셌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고려에서 난리가 난 거야. 왜냐면 요나라에 자, 그때 당시에 장군이 바로 누구냐면 소송령. 여러분들 이름 많이 들어봤어, 그치? 소송령이야. 자, 거란의 소송령 장군이 자, 군대를 얼마나 데리고 왔냐면 80만 대군을 갖고 왔어요. 여러분들 80만 대군은 작은 숫자가 아니야. 어마어마한 숫자. 그러니까 그 당시 이제 이 고려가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고려 조정에서 난리가 났어요. 야, 그러면 우리가 여기 서경, 그러니까 평양이지. 평양 그 위쪽에 있는 땅은 얘네 다 줘버리고, 그리고 우리가 얘네랑 좀 친하게 지내는 게 차라리 낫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자, 그때 똑 하고 나타났던 인물이 있지. 자, 그 사람이 오늘 공부하는 내용에 가장 중요한 사람이니까 반드시 기억하고 가야 돼. 자, 그 사람이 바로 누구야? 네, 서희라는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쪽팔리게 쟤네 오랑캐 새끼들인데, 야, 걔네들한테 지금 땅을 내줘? 야, 필요 없어. 내가 갈게. 이러는 거야. 그래서 서희가 직접 거란족의 장수인 소송령을 보러 간 거예요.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소송령 딱 보러 가니까 소송령이 서희를 보고, 야, 절 안 해? 딱 그러는 거야. 그랬더니 서희가 뭐라 그러면, 야, 네가 임금이냐? 야, 내가 네가 임금이면 거란족 임금이면 내가 너한테 절하지. 근데 너 신하잖아. 야, 같은 신하 대 신하인데 내가 왜 너한테 절하냐? 그리고서는 쏙 들어가가지고 나오지를 않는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이제 소송령이 가서 사과했어요. 알아서 절 안 해도 되니까 대화 좀 해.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그래서 이제 서희가 딱 나왔어. 자, 그래서 자, 여러분들 이 대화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지금부터 선생님 얘기를 잘 들어보십시오. 자, 시험 문제 1타입니다. 가장 잘 나오는 대화예요. 자, 소송령이 자, 서희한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야, 너네는 있잖아. 신라 땅에서 일어난 나라야. 그치? 옛날에 그 신라 땅에서 고려가 일어났잖아. 그치? 그런데 너네가 지금 어느 정도 어디 땅을 가지고 있냐면 고구려 땅을 지금 먹고 있어. 이거 뭐야? 그러면 고구려 땅을 니네가 먹을 이유가 없지. 니네 신라에서 일어난 나라니까. 고구려 땅을 내놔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 그런 다음에 너네 왜 자꾸 송나라하고 친하게 지내? 그러니까 요거 두 가지를 얘기한 거야. 야, 고구려 땅 내놓고 그 다음에 너네 왜 자꾸 송나라하고 친하게 지내? 라고 얘기한 거야. 그런데 서희는 굉장히 똑똑했었어. 서희는 사실은 이 거란족이 고려하고 싸울 마음이 없다는 걸 알고 있어요. 거란 입장에서도 고려하고 싸워봤자 거란이 좋아 싫어? 얘네한테 좋을 게 지금 하나도 없단 말이야. 거란은 단지 이 고려하고 뭔가 좀 관계를 맺고 싶었던 거야. 실은 어떻게 보면 그 숨은 속세는. 그래서 그것을 갖다가 서희가 알고 있었어요. 거란이 싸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걸 알고 있었어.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야, 내가 웃기는 소리 하지만, 야, 우리 이름 뭐야? 우리 고려야. 우리 고려. 이 고려라는 이름이 어디서 온지 알아? 고구려에서 온 거야. 우리 고구려 계승의지야. 그러면 여기서 살짝 페이크 쓰죠. 거짓말 겁나 때리는데, 자, 그 당시 고려의 수도가 어디야? 개성이지, 그치? 그런데 우리의 수도는 평양이다. 딱 그래버려. 야, 우리의 수도가 평양이야. 서경이야. 라고 얘기해. 서경은 옛날에 고구려의 수도였지, 그치? 그러니까 거짓말 딱 치는 거죠. 근데 소송령이 여기 아 그래? 그러면서 딱 넘어가 버려. 야, 왜 우리가 이랬을까? 고구려 계승의지지. 그러니까 여기서 딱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야, 우리는 고구려 계승의지를 가지고 있어. 그리고 이제 문제는 뭐냐면 난 너네랑 친하게 지내고 싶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야, 너네하고 가려고 하는데 여기 압록강 근처에 누가 있어? 여진족이 진치고 있어가지고 야, 얘네 때문에 우리가 니네랑 만날 수 있냐? 그러니까 네가 좀 대가리를 써가지고 이 땅을 우리한테 달라. 이 땅을 그 당시에 이제 거란족이 여기 내려오려고 고려 내려오려고 여기를 이제 공격해가지고 거란이 먹은 거였던 거야. 이 여진족 근처에 그 땅을. 그래서 이 땅을 우리한테 주면은 우리가 여기다가 성도 쌓고 이래가지고 야, 너네랑 이렇게 교류할 수 있잖아. 너네랑 교류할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야. 자, 그랬더니 이제 서성룡이 들어보니까 그럴싸한 거야. 괜찮은 거야. 그래가지고 어 좋아 라고 하면서 좋아, 땅도 줄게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걸 갖다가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서희의 외교 담판이다라고 얘기하죠. 자, 그래서 시험 문제 1타입니다. 자, 서희의 외교 담판의 결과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냐면 자, 우리는 도리어 거란족한테 자, 어디를 얻어내게 됐다? 여기 압록강 근처에 여기를 얻어내게 됐습니다. 자, 이걸 갖다가 우리 뭐라 그래? 강동 육주. 시험제 1타야. 자, 뭐라고? 강동 육주. 자, 강동 육주를 뭐 하게 되었다? 획득하게 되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강동 육주는 자, 지금의 어디 근처냐면 압록강 근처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고려는 이때 강동 육주를 획득하게 되면서 그 결과로 자, 압록강 유역까지 자, 영토를 어떻게 하게 되었다고? 네, 확장하게 되었다. 국경을 네, 확장하게 되었다는 사실까지 기억하십시오.